몇 라운드 가보셨나요? 저 아직 안 갔어요. 저 이게 첫 판. 나 가만히 있으라고? 알았어. 아, 그래, 이거 도와줄게. 음표가 뭐야? 아하. 아, 이게 음표야? 아. 오! 1라운드는 쉽죠? 원래 1라운드는 쉬웠어. 움직여, 오케이. 나 지금 일하고 있어. 이렇게 하는 거 맞죠, 여러분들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? 아, 이 띵동 소리가 좋다. 4라운드에서 5라운드부터 어려워요. 아이고. 그러니까 우리 파티는 퀵 팟이라고 하니까 바로 깨지 않을까? 여빙님과 탈라님과 히드님 있으니까 문제 없다고 봐. 아, 잠깐, 나 뭐해? 나는 여기서 뭐하지? <laughs> 나 포장할까? <laughs> 포장할까요? 아, 내가 포장해야 되겠다. 버스요? 내가 타야 되는데? 저희 가파님, 제가 타야 돼요. 네, 버스기사 한 3명 와야 돼. 뭔지 알지? 맞아, 이거 색깔 그 조합하는 게 있던데? 맞아, 그게 있었어. 그게 제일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보라색 이거 뭐야, 잠깐. 보라색이 빨간색과 파란색 합치기? 이거다. 나 뭐해. 그래도 피규어 만들 때는 재료 같은 게 딱 떴는데, 아, 이번에는 그런 게 안 떠. 아, 이게 회전목마. 아하. 아, 그러네? 두 가지가 있네, 여기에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렵다. 트롤인가? 아, 여러분 저 첫판이에요. 첫판에 다 이러지 않았어? 나만 그래? 아니 첫판에 다들 막 넣지 않아? 아 뭐야? 아니 뭐야 이거? 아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뭐지? 헷갈려. 눈요미, 진호, MJ, 현지, 마루 중에서 뭐가 좋아요? 아, 이번에 보니까 MJ가 좀 잘 나온 것 같은데? 그쵸? 아, 이번에 MJ가 좀 잘 나왔어. 현지도 이쁘긴 한데 MJ가 좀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? 여기 3인플 <laughs> 예, 맞습니다. 여기 3인플 방이에요. 저는 버스 타고 있고요. 아, 여기 6라운드 뭐야? 아니 이것도 있어. 뭐야 이거? 오케이가 이거. 아, 초록을 여빙님한테 넘겨? 오케이 오케이. 자, 여기요. 뭐야 이거? 아, 위에, 아. <laughs> 아, 첫 판에는 원래 이러지 않을까? 첫 판이니까 봐줘. <laughs> 여기 있으면 장애물 이거 안 움직이겠지? 내가 막아줄게. 그냥 의미가 없구나. 오, 나이스. 오, 뭐야, 오, 근데 다 잘한다. <laughs> 뭐지? 뭐지? 왜 이렇게 잘해? 와, 뭐야 이거? 아니 뭐지 이거? 이거 알래스카 연어인가요? 오. 아, 나 태업하라고? 오케이.
이거만 해도 1인분 되겠지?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알래스카 연어냐고. 뭐야, 이거. 아, 제발. 나 뭐하지? 나 이제, 아, 잠깐, 이거 어디야? 이거 어디야? 이거 어디야? <laughs> 잠깐, 잠깐만. 이거 어디야? 아, 저기다. 오케이. 아니, 맵이 왜 이래? 아, 맵 상태가? 과연 깰 수 있을까? 아, 지금, 아, 나 지금 투둑이야. 어떻게, 큰일 났다. 어, 뭐야? 됐어? 오! 팔라 태엽만. 오케이, 오케이. 태엽 여기 있다. 아, 이렇게? 오케이, 좋아, 좋아. 잘하있어. 오! 아니, <laughs> 나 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나 약간 눈치 보여. 어떻게 하지? 아, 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뭐 하지? 태업만 할까? <laughs> 마릴라도 해? 화이팅. 이러면 약간 힘이 되지 않을까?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야, 이거 게임을 레전드, 진짜. 이거 깨면 진짜 레전드. 오케이, 좋아.
오, 뭐야? 벌써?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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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, 이걸 깨? 에, 기념샷? 야, 대박. 와, 대박, 뭐야?